시청자 여러분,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여러분들이 열심히 돈을 모아서 꼬마 건물을 샀는데 세입자인 임차인이 그 안에서 불법 행위를 한다면 여러분들 어떻게 하실 겁니까? 자, 오늘은요, 내 건물에서 불법 유사 성행위 업소가 운영된다면 어떻게 할까? 또 임대인의 대처 방안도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네, 지금 보시는 것은 신문기사 내용인데요. 제목이 이렇습니다. 임차인이 불법 유사 성행위 업소를 운영하나 봐요. 임대인의 대응 방안에 대해서 신문기사가 나온 게 있는데요. 요걸 가지고 제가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서울의 상가 건물을 소유한 김 씨가 있습니다. 자, 김 씨는 최근 자신의 삼 층 건물에 마사지샵을 운영하는 임차인과 계약을 했어요. 자, 하지만 얼마 지나지 않아서 다른 층 임차인으로부터 충격적인 소식을 듣게 됩니다. 요번에 계약한 요 삼 층 마사지 업소가 사실은 불법 유사 성행위 업소라는 거죠. 자, 만약 여러분이라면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하실 겁니까? 눈을 감고 모른 척한다. 당장 경찰에 신고한다. 자, 그 전에 퀴즈 하나 낼게 맞춰보시기 바랍니다. 임대인이 임차인의 불법 행위를, 그죠? 불법 행위를 알고도 방치하면 어떻게 될까? 네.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 두 번째, 임대인도 법적 책임을 질 수 있다. 세 번째, 임대인에게 상을 준다. <laughs> 자, 답이 뭘까요? 요거 잠시 뒤에 알려드릴 겁니다. 자, 하나 더 낼게요. 임차인의 불법행위, 세입자죠. 세입자의 불법행위가 의심될 때 가장 먼저 해야 될 일은 경찰에 바로 신고한다. 임차인을 내쫓는다. 확실한 증거를 수집한다. 자, 이 세 개 중에 무엇일까요? 네, 잠시 뒤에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세입자인 임차인이 내 건물에서 불법 행위를 하고 있다면 임대인에게 어떤 위험성이 있을까요? 지금 꼬마 건물을 갖고 있든 아니면 구분상가 하나를 가지고 임차인에게 세를 주고 있든 다 해당이 되니까요. 건물주, 임대인들은 꼭 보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는요, 당연히 법적 책임을 지게 됩니다. 어, 임차인의 불법 영업 행위에 사전에 알고도 방치할 경우 임대인은 법적 책임을 물을 수 있다고 합니다. 두 번째는요, 공동 불법 행위자로 간주된다고 합니다. 자, 임대인이 임차인의 불법 행위를 조장하거나 방치하거나, 이건 이제 방치한 경우죠. 불법 공동 행위자로 간주돼서 연대 책임을 질 수 있다고 합니다. 자, 세 번째는요, 성매매 알선 행위로 처벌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임대한 건물에 성매매 업소로 이용된 것을 알면서도 적극적으로 대처하지 않으면, 또 이때 계속 임대를 받으면 어떻게 될까요? 네, 이거에 대한 이제 판결이 있는데 한번 보겠습니다. 네, 상가죠. 임차인이 성매매 업소를 운영하는 걸 알면서도 방치한 경우, 누가? 임대인이, 건물주가. 자, 쟁점이 이렇습니다. 임대 중 건물이 성매매 업소로 이용되는 것을 알고도 적극적으로 대처하지 않고 계속해서 임대료를 받은 임대인도 성매매 알선 혐의로 처벌받을 수 있는지에 대한 얘기입니다. 자, 사건이 이렇습니다. 자, 이 사건 건물의 소유자인 임대인, 이분은 자신이 임대한 건물이 성매매 업소로 적발된 사실을 경찰로부터 통보를 받게 됩니다. 자, 여기까지는 괜찮아요. 그래서 임대인이 임차인을 찾아가 항의를 했습니다. 그래서 임차인은 앞으로 불법 영업 행위를 하지 않겠으며 다시 문제가 되면 모든 책임을 지겠다.
라고 각서만 받고, 그죠? 각서는 받았어요. 그 이후로 임대차 계약을 해지하거나 또 종결하거나 또 현장 방문을 통해서 성매매 업소를 철거했는지 확인하거나 하는 이런 것들을 취하지 않았다는 거죠. 자, 그 이후로 성매매 업소는 계속 영업을 했고 두 차례 더 단속 후에 결국 철거됐다고 합니다. 자, 이 건에 대해서 임대인, 즉 건물주는 어떻게 될까요? 네, 법원 판단이었습니다. 성매매 알선 혐의로 유죄를 인정받았다고 합니다. 자, 이해되셨죠? 자, 이렇게 임대인도 성매매 알선 행위로 처벌받을 수 있습니다. 자, 네 번째는요, 형사처벌입니다. 불법 행위의 성격과 정도에 따라서요, 과태료 또는 징역형의 형사처벌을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는요, 경제적 손실입니다. 이건 이제 법하고 상관없는 거죠. 이렇게 건물에 불법 영업 행위를 하는 좀 눈살이 찌푸려지는 이런 업소가 있다고 하면 건물의 평판이 아무래도 떨어지겠죠. 그래서 임대 가치도 하락하고 또 다른 임차인들에게 피해를 줄 수도 있기 때문에 주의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건물주는요, 임차인의 불법 행위를 인지했을 경우요, 즉시 적절한 조치를 취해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법적 또 경제적 불이익을 받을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건물주, 즉 임대인이죠. 임대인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 대응방안 네 가지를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는요, 확실한 증거 수집입니다. 먼저 임차인의 불법 영업 행위를 명확히 확인하는 게 중요한데요. 임차인의 사업 허가증, 또 영업 신고증 등 합법적인 절차를 밟아서 영업하고 있는지를 확인하셔야 됩니다. 다른 임차인이 전하는 얘기만 듣고 법적 조치를 취하기는 어렵죠. 그래서 의뢰인이 직접 불법 행위가 이루어지고 있는지 실질적이고 객관적인 증거 자료를 수집해야 됩니다. 이때 경찰이나 관련 기관의 상담을 통해서 조사를 요청할 수도 있습니다. 두 번째는요, 불법 행위 중단 요청입니다. 누가 누구에게? 네, 임대인이, 건물주가 임차인에게. 세입자죠. 네. 가끔 임대인, 임차인을 구별 못하는 분들이 계신데요. 여긴 주인이고 여긴 이제 세입자입니다. 자, 이렇게 임차인의 불법 영업이 확인되면요, 즉시 불법 행위를 중단할 것을 임차인에게 통지해야 됩니다. 자, 임차인이 스스로 불법 행위를 중단하고 합법적인 영업으로 전환할 의사가 있는지 확인을 해야 됩니다. 자, 이를 통해서 이제 구체적으로 협의를 해야 되는데, 여기서 주의할 점은요, 임차인이 불법 행위를 즉시 중단해야 된다는 겁니다. 자칫 임차인의 불법 행위 때문에 나중에 오해를 살 수 있습니다. 이것 때문에 법적으로 문제가 생길 수도 있습니다. 세 번째는요, 공식적인 경고 및 신고입니다. 이런 임대인의 조치에도 불구하고 임차인이 계속해서 불법 행위를 중단하지 않으면 임차인에게 불법 행위 중단을 요구하는 내용 증명을 발송해야 합니다. 자, 내용 증명에는요, 불법 행위 중단 요청과 함께 이를 이행하지 않을 경우 계약 해지 또 법적 조치를 취할 것을 명시해야 됩니다. 자, 이때 동시에 경찰과 관련 당국, 구청에 신속히 신고하시기 바랍니다. 네 번째는요, 계약서 확인 및 법적 조치입니다.
자, 임차인과 체결했던 임대차 계약서 있잖아요. 그걸 한번 보세요. 불법 영업 행위에 대해서 조항이 있는지 살펴보시고요. 임대차 계약서 관련해서 적시되어 있다면 이를 근거로 계약 해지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자, 다시 질문으로 돌아왔습니다. 앞서 제가 냈던 질문인데 이제 맞히실 수 있죠? 임대인이 임차인의 불법 행위를 알고도 방치하면 어떻게 될까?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 임대인도 법적 책임을 질 수 있다. 임대인에게 상을 준다. 뭐죠? 네, 답은 B죠. 임대인도 법적 책임을 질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절대로 방치하시면 안 됩니다. 자, 이 질문도 있었죠? 임차인의 불법 행위가 의심될 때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바로 경찰에 신고한다. 임차인을 쫓아낸다. 확실한 증거를 수집한다. 자, 답이 뭐죠? 네, 바로 C입니다. 확실한 증거를 수집한다. 증거 없이 행동하면 오히려 역효과가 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자, 부동산 임대차 계약서가 있죠. 근데 여기 아래 보시면 이제 여러분들 잘 아시죠? 특약사항이 있어요. 특약사항. 요 내용을 잘 적어 놓지 않으면 나중에 굉장히 힘든 상황이 있기 때문에 적어도 세 가지 조항 꼭 적어 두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용도 제한 조항. 네. 임차인이 해당 공간을 어떤 용도로 사용할 수 있는지 명시한 조항입니다. 이것도 꼭 써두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불법 행위 금지 조항. 오늘의 사례처럼 임차인의 불법 행위를 명시적으로 금지하는 조항을 넣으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계약 해지 사유. 네, 이렇게 불법 행위를 근거로 계약 해지를 할 수 있다고 명시한 조항이 있으면 나중에 법적으로 조치하기 굉장히 쉬워집니다. 그래서 이 세 가지는 반드시 특약사항에 넣어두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임대인의 악몽 같은 시나리오를 함께 봤습니다. 불법 행위를 하는 임차인 정말 골치 아프죠. 그렇지만 이제는 어떻게 해야 될지 또 어떻게 대처해야 될지 알았습니다. 자, 첫 번째, 불법 관련 증거를 수집하라고 말씀드렸어요. 두 번째, 임차인과 대화로 해결하려고 노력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해결이 잘 되면 좋은데 안 되면 공식적인 경고를 보내시기 바랍니다. 내용 증명 보내는 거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법적 조치까지 고려해야 됩니다. 이렇게 작은 준비가 나중에 큰 도움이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자, 오늘 내용 굉장히 중요한 내용인데 잘 들으셨나요? 이런 임차인 들어오면 정말 골치 아프죠. 근데 이런 것이 종종 생깁니다. 그래서 지금 건물을 갖고 계시거나 구분상가를 갖고 계시는데 임차인이 만약 이런 상황이라고 하면 오늘 말씀드린 내용을 잘 기억하셨다가 적극적으로 대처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오늘 제가 말씀드린 피피티 자료 드릴 겁니다. 자, 그리고 말씀드린 내용을 좀 더 제가 자세히 풀어서 만든 자료인데요. 요 두 개 자료 다운받고 싶으신 분들은요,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